안녕 여러분, 패션 크리에이터 아란입니다. 진짜 겨울 멋쟁이는요, 두꺼운 코트 벗었을 때 딱 드러나는 거 아시죠? 오늘 실내에서도 완전 돋보이는 그 이너 레이어링 꿀팁 제가 싹 다 풀어드릴게요. 오늘 내용도 진짜 진짜 유용하니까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독이란 좋아요 꾹 눌러주는 거 잊지 않았죠? 자, 그럼 진짜 바로 시작합니다.
아니 근데 여러분, 겨울만 되면 진짜 아침마다 막 제일 두꺼운 니트나 기모 맨투맨 이런 거에만 손이 가지 않아요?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근데 문제는 바로 그 다음이에요.
그렇게 입고 막상 따뜻한 카페나 사무실 딱 들어갔는데 와, 너무 둔하 보여서 코트 벗기 좀 민망하거나 아니면 너무 답답해서 막 땀 뻘뻘 흘리고 이런 경험 우리 다 있잖아요. 그쵸?
그래서 진짜 겨울 패셔니스타들은요, 겉옷이 아니라 바로 이 이너를 얼마나 센스 있게 입느냐, 여기에 목숨 건다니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그 비법 하나하나 제대로 파헤쳐 봅시다. 자, 첫 번째 스타일, 바로 니트 속에 반사판을 장착하는 법입니다. 뭐냐면 바로 화이트 티셔츠 레이어링인데요. 이게 진짜 기본템인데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스타일이 완전 달라져요.
보세요. 요렇게 부들부들한 베이지 컬러 브이넥 니트 안에다가 목 라인이 탄탄한 기본 흰 티를 딱 받쳐 입는 거예요. 엄청 간단한 조합 같죠?
근데 이 조합의 진짜 핵심은 바로 반사판 효과라는 거. 이 흰 티가 얼굴 바로 밑에서 조명을 탁 켜준 것처럼 안색을 확 살려준다니까요. 대박이죠. 그리고 막 니트 까끌거리는 거 싫어하는 분들한테도 완전 좋고 베이지에 화이트는 말해 뭐예요. 그냥 고급미 뿜뿜이잖아요.
자자, 집중. 여기서 이제 고수와 하수의 차이가 딱 갈리는 거예요. 바로 밑단 1cm의 마법. 니트 밑으로 흰 티가 아주 살짝 한 1에서 2cm 정도만 삐져나오게 연출하는 게 진짜 킥입니다, 킥.
아니, 조그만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요? 이게 은근히 엉덩이랑 우리 좀 신경 쓰이는 Y존을 자연스럽게 싹 가려줘서 스키니진 같은 거 입을 때 자신감이 완전 달라져요. 그리고 여기에 신발까지 화이트 스니커즈로 맞춰주면 와, 아래 위로 룩이 착 연결되면서 완전 센스 있어 보이죠? 좋아요. 다음 두 번째 스타일은 직장인 언니들을 위한 시크한 오피스룩입니다.
이것도 공식이 있어요. 잘 보세요. 일단 얇고 몸에 착 붙는 블랙 목폴라를 입는다. 그 위에 시원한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를 걸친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셔츠 단추를 한 두세 개 과감하게 팍 풀어준다.
아니, 단추를 왜 푸냐고요? 어차피 안에 목폴라가 따뜻하게 다 막아주잖아요. 그러니까 셔츠 깃은 살짝 뒤로 넘겨서 시원하게 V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럼 목도 안 답답해 보이고 얼굴은 또 얼마나 갸름해 보이게요? 이 블루랑 블랙 조합은
그냥 도시 여자 그 자체죠.
여기서 끝이 아니죠. 아우터로 카멜색 롱코트를 툭 걸쳐주면 와, 이 컬러 조합 묻혔죠. 차가운 블루랑 따뜻한 카멜이 만나서 그냥 게임 끝. 완전 세련된 커리어 우먼 룩 완성입니다.
자, 세 번째는 우리 집 마업 나갈 때도 스타일리시하게 꾸안꾸의 정석, 원말 웨어입니다.
이 룩의 핵심은 바로 이 티셔츠예요. 겉으로 보기엔 그냥 평범한 차콜색 빈빨티 같죠? 근데 비밀은 바로 안감. 얇은 기모가 싹 깔려 있어서 이거 하나만 입어도 진짜 후끈후끈해요.
근데 솔직히 티셔츠 하나만 입으면 너무 동네 마실 느낌 나잖아요. 그럴 때 필요한 게 뭐다? 바로 포인트 액세서리. 이렇게 볼륨감 빵빵한 머스타드 컬러 머플러를 툭 둘러주면 시선이 위로 쫙 쏠리면서 키도 훨씬 커 보인다고요.
아, 나 좀 추운데? 싶으면 여기에 라이트 그레이 경량 패딩 조끼 하나만 싹 걸쳐주세요. 몸은 뜨끈하게 지켜주는데 팔은 자유로우니까 이거 진짜 휘뚜루마뚜루 최고예요.
아, 그리고 진짜 중요한 꿀팁 하나 더. 이런 기본 티셔츠 살 때는요, 막 흐물흐물한 거 말고 20수 이상 되는 좀 탄탄하고 톡톡한 원단을 고르세요. 그래야 핏이 겉무너지고 딱 예쁘게 잡혀요. 이거 진짜 중요해요. 메모.
자, 드디어 마지막입니다. 이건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싶은 분들을 위한 비법. 바로 소재 믹스 매치예요.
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서로 다른 느낌의 소재를 같이 입는 거예요. 여기 보이는 것처럼 빳빳한 데님이랑 포근한 니트. 이렇게 완전 다른 질감을 섞어주면 옷 잘 입는다는 소리 바로 듣습니다. 룩이 훨씬 재밌어지거든요.
제가 딱 추천하는 조합은 바로 이겁니다. 부드러운 아이보리 숄카라 가디건 안에 진한 인디고 데님 셔츠. 데님의 빳빳한 카라가 흐물거릴 수 있는 니트를 딱 잡아주니까 단정하면서도 뭔가 지적인 느낌이 나죠. 주말에 조용한 북카페 갈 때 딱이겠죠?
그리고 이 룩의 활용점정, 진짜 멋쟁이들은 다 아는 디테일이죠. 바로 소매 롤업. 가디건 소매 위로 데님 셔츠 소매를 이렇게 한번 툭 접어 올려주는 거예요. 어때요? 나 레이어드 좀 할 줄 아는 사람이야 하는 느낌이 확 살죠?
네, 이렇게 해서 총 4가지 스타일링을 다 살펴봤어요. 어때요, 오늘? 제가 계속 강조했던 핵심, 이제 딱 감이 오시죠?
겨울 패션의 주인공은 비싼 코트가 아니에요. 바로 그 안에 받쳐 입는 이너웨어. 실내에서 코트를 딱 벗는 그 순간 여러분의 진짜 센스를 보여주는 건 바로 이 이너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.
아, 벌써 끝이라니 너무 아쉬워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린 꿀팁들로 이제 올 겨울엔 코트 벗는 순간이 막 설레고 기다려질 것 같지 않아요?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한테 하트 뿅뿅 날려주세요. 그럼 우린 다음에 더 유용한 패션 팁으로 만나요. 안녕!